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명령은 준엄한 것을 뛰어넘어 오히려 가혹하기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장장 칠십오 년을 살아온 고향과 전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단호하게 떠나라고 주님께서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제 나이가 젊지 않습니다. 나이가 일흔다섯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든 땅과 낯익은 친척들과 친구들과 또 부모와 식구들을 떠나서 자기 아내의 손만 잡고 새로운 세계를 향하여 떠나라고 말씀하시니 이것 한없이 어려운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가혹한 명령을 아브라함에게 하셨을까요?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인간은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과 세상의 것에 정과 사랑을 두게 되면 아무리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셔도 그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려고 들지 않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우리 방식대로 우리 원대로 살겠나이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진실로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소유한 땅이나 지위, 명예, 권세, 애착하지 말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사랑하는 가까운 사람의 정에 끌려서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지 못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비집이라는 강한 본능적 사랑과 이기주의에 빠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회피하며 심지어는 자기 기득권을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막아버리고 돌아서는 이러한 일들이 없도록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우리 기독교 내에서도 언제나 역사를 통해서 증명된 사실입니다. 교단이나 교파를 살펴봐도 능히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천구백구십 년도에 하나님의 교회에 새로운 운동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거대한 성령운동이었습니다. 이 운동이 하나님께로서 시작한 것이었지만 이 운동을 받아들임으로 인하여 자기의 전토, 즉 교파, 친척, 즉 교리, 아비집, 즉 신학에 어찌할 수 없는 변화를 가져와야 하므로 이것이 이미 뿌리를 내리고 기득권을 가진 교파와 신학자와 성직자들이 급세게 반발하고 하나님의 사역조차도 교회에서 쫓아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시작한 일을 하나님의 교회에서 쫓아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전토, 즉 재산, 지위, 명예, 친척, 즉 가까운 사람들, 내가 안주하는 사회, 아비집, 즉 부모, 형제 둘러싸여 그 삶의 평안함에 안주하는 사람은 그 환경의 변화를 가져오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가 다가오고 또 변화되어 갑니다. 이 변화에 우리가 함께 걸어가지 아니하면, 발맞추지 아니하면 퇴락되고 썩어져 버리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자 하는 것은 첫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 마음속에 깊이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이 이 세상의 전토나 친척이나 아비집이라는 세상에 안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을 들어 언제나 천지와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 인생을 구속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속에 안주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전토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 친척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 아비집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우리가 하나님을 삶의 자원으로 삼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목적이 돼야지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개인의 이기주의적인 목적을 달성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 중심에 서 있어야지 이 땅에 안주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아무리 전토가 좋고 친척이 좋고 아비집이 좋아도 그곳에 안주해서 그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돌이켜 그것을 바라보게 되면 그 사람은 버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하나님과 담을 쌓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조차 거역하고 이곳이 좋사오니 하고 그곳에 눌어붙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항상 하나님이 친히 예비하신 땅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쳐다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의 피땀을 흘려서 우리 인간의 노력으로 예비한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예비한 땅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건 하나님을 쳐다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친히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모든 것을 예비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천지와 만물, 산천과 초목이 하나도 여러분 손으로 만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친히 다 예비해 놓으시고 그래서 그 하늘에 그 땅에서 그 예비한 곳에서 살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몸을 찢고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위해서 구원을 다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는 값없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비한 구원을 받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한 그 구원을 우리는 조금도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이루어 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구원조차도 모두 다 홀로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의 일생을 살아가는 인생길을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다 예비해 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예비해 놓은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깨닫지 못하였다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벌써 우리 일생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예비해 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너희 전토, 친척, 아비집이란 이 세속에 잡히지 말고 나를 쳐다보고 내가 너를 위해서 예비한 지시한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매일 매일 매시 매시 우리가 기도하고 믿을 때 우리를 지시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서 와 계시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기의 탐욕을 논리적으로 타당화해서 자꾸만 내 전토, 친척, 아비집을 안 떠나려고 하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 땅으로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 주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은 항상 기도하고 귀를 하나님께 기울여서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나아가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손잡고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이신 것입니다. 목자가 양을 떠나서 있을 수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같이 계셔서 하나님이 친히 예비한 그 땅으로 우리를 지시해 주신 것입니다. 그 직장으로, 그 직업으로, 그 생활로, 그 환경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지시에 반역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고센 땅에 안주했습니다. 그곳이 자기들의 전토요, 그곳에 자기들의 친척이 있고, 그곳에 아비집이 있고, 고센 땅에 사백삼십 년 안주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 이제 그 땅을 떠나서 내가 예비한 가나안 땅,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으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내어서 인도하면서 그 땅으로 가라 계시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지못해 따라 나와서나 늘 하나님께 반역하고 반발하고 도로 저 애굽 세상으로 돌아가자, 도로 세속으로 돌아가자고 말했었습니다. 결국 그렇게 끊임없이 반역하다가 나중에 애굽에서 나온 사람은 한 사람도 남김없이 다 광야에서 멸망을 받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세속에 사는 동안 이 세속에 속한 전토, 친척, 아비집이라는 이 세상을 우리가 품에 품고 세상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이 세속에서 불러내어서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께서 하나님 백성으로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친히 여러분을 위해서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여러분은 하나님께 순종해서 따라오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살고, 그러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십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은 이방인들이 염려하는 것이요, 너희 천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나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눈을 언제나 하나님께로 향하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우리의 귀를 하나님의 음성에 기울이고 매일 기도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계획하는 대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환경의 변화를 일으켜 주셔서 하나님의 예비한 곳에서 이 땅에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사람이 예비해서 사는 세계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시시각각으로 우리 위해서 예비해놓고 우리를 끌어주는 삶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아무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습니다. 그 아들을 우리에게 아끼지 않고 주시니까 그 아들과 함께 무엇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지 않겠습니까? 마음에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마십시오. 강하고 담대한 신앙으로 예수를 믿고 아버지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을 전폭적으로 내어 맡기십시오. 그리고 따라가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는 실력이 없는 하나님이 아니신 것입니다. 무책임한 하나님이 아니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세속의 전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따라 나온 사람을 하나님이 예비한 지시할 땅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고 싶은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동안에 우리의 삶에 많은 폭풍우나 풍랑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데 왜 폭풍우나 풍랑이 다가올까요? 여러분, 폭풍우나 풍랑은 인간이 안주하여 하나님의 지시에 귀를 막게 하는 전토, 친척, 아비집을 빼앗아가기 위해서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여간해서 우리가 낯익은 세계를 떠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 고향 전토는 낯익은 곳입니다. 내 친척 친구들은 낯익은 것입니다. 내 아비 집은 낯익은 것입니다. 낯익은 곳에 우리가 세속에서 살려고 하지, 세속에서 나와서 낯이 익지 않은 하늘나라의 속에서 성령의 인도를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뿌리를 뽑아내어서 그래서 하늘나라에 들어오고 예수님을 섬기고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려고 하면 우리 속에 가지가지 폭풍과 풍랑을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폭풍우나 풍랑이 육신의 질병의 형태로 다가오기도 하고, 가정의 풍파로 다가오기도 하고, 사업과 생활의 어려움과 풍파로 다가오기도 해서 우리가 낯익은 그 뿌리 내린 세속에서 우리를 뽑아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기에게 가장 귀중한 것, 자기가 의지하는 반석이 사라졌을 때 비로소 하나님을 찾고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지시에 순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때문에 오늘날 복음을 전개해도 자기의 전토, 친척, 아비 집이라는 세속에 꽉 뿌리 박혀서 그게 안주하는 사람에게 나와서 예수 믿고 천국길로 향하자고 아무리 해도 꼼짝도 않습니다.
제가 지난 주간 동안은 일본 나고야에서 일주일 동안 복음을 전가하고 왔습니다. 목사들을 모여놓고 세미나를 하고 교회 지도자들을 모여놓고 강연을 하고 또 저녁 집회를 인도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는 일본 지도자들이 저기 나와서 한 말이, 왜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예수를 잘 믿는데 일본은 이처럼 예수를 안 믿느냐고 그렇게 물었었습니다. 저는 거기에 쉽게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한국은 계속해서 역사적으로 대륙에서 중국의 침략을 받고 몽고의 침략, 소련의 침략을 받고 해양 세력인 일본의 침략을 받고 우리는 끊임없이 유동하여 뿌리를 내리고 살 수가 없었다. 거기에다가 일본 삼십육 년의 독재 정치 밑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뿌리가 뒤흔들리고 육이오 사변으로 말미암아 남북이 말할 수 없는 충격을 받고 뿌리가 뽑혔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루간 하늘나라에 우리를 청할 때 우리는 의지할 곳이 없기 때문에 쉽게 하늘나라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일본 사람은 삼천여 년 동안 적군이 자기 나라를 점령한 적이 없습니다. 일본이 미국과 싸워서 전쟁에 졌지만 미국이 신사적이어서 일본을 완전히 점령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므로 일본은 옛 마귀가 준 그 삼천 년의 일본이라는 전토, 친척, 아비집의 문화를 고스란히 그대로 가지고 여기가 조사오냐고 뿌리를 박고 내려있으니 나와서 하늘나라에 들어오너라, 나와서 예수 믿고 천국으로 들어오라고 아무리 청해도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면에서 역사적으로 한국은 많은 시련과 환난과 풍파를 당했지만은 그것이 오히려 우리가 천당하는 데는 유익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뿌리가 뽑힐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정든 전토를 가지고 살 수가 없었습니다. 정든 친척 아비 집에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역사적인 충격을 받고 요동하고 안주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할 때 우리는 쉽게 집단적으로 예수를 믿고 천국 나라에 소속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와서 복음을 증거할 때도 그 때문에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 즉 전토, 친척, 아비 집을 빼앗긴 자에게 복음을 전하러 오셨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돈 많고 정치적인 권력이 있고 권세 있고 안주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왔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러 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 뿌리가 내리지 않은 사람들을 주님께서 청해서 하늘나라 백성으로 만들어주겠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부귀 영화 공명에 묶여 있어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없고 듣지도 않습니다. 이것을 마음으로 떠나게 하기 위해서는 폭풍과 풍랑이 다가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한국에 끊임없이 역사적인 폭풍과 풍랑이 다가와서 출렁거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 땅을 떠나라. 여기에서 안주할 곳이 없으니 하늘나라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이웃 일본과 같이 정치적으로 지극히 안정되고 경제적으로 뿌리가 내리고 삶이 평안한 사람들에게는 아무리 예수 믿고 천국길에 들어서라 해도 이곳이 좋사오니 하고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는 일본을 부러워할 것이 조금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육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안주해서 잘 살지 몰라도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의 초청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얼굴을 돌이키고 말기 때문에 잠시 있다 사라지는 물질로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므로 오히려 바라볼 때 비참한 생각이 나고 불쌍한 생각이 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셋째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우리의 정든 이 세속을 떠나서 이제는 예수 믿고 하늘나라에 들어오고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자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상의 경험이나 지식 및 이성과 인본주의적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인간적인 생각이나 지식이나 경험이나 이성으로 생각할 때는 하나님의 지시가 다 어리석게 보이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는 인간적인 지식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이성이나 감각으로 알 수 없습니다. 하늘나라는 하나님의 계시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은 실험실에서 과학적으로 증명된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규적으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을 읽어야 돼요. 여러분, 말씀을 하루라도 등한히 하면은 그만 하늘나라에서 멀어집니다. 말씀에서 멀어집니다. 그러나 말씀을 늘 계속해서 읽으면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영적인 세계가 풍부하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늘 마음속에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예배를 등한히 해서는 안 됩니다. 엿새 동안 일하고 이래저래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영적인 세계가 열리고 세상에 있는 모든 녹슨 것이 사라지고 우리의 영의 귀가 맑아져서 하나님의 지시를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등한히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의 길이라는 것은 여러분 모험의 길입니다. 믿음의 길이라는 것은 모험의 길이지 계산하는 길이 아닌 것입니다. 이성적인 논리나 수학적인 계산을 하는 사람은 결코 신앙적인 모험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 나가서 남자만 오천 명, 부녀자 합하여 기만 명을 먹이라고 빌립에게 말할 때 빌립은 계산을 했습니다. 이성적으로 논리를 가지고 수학적인 계산을 했습니다. 아무리 계산해도 빵 공장도 없고 돈도 없는데 이 많은 군중을 먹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인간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나 여기 안드레는 신앙적인 방법을 썼습니다. 신앙적인 방법에는 모험입니다. 신앙이란 것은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나 나가서 어린아이의 점심 도시락에서 보리떡 다섯 개와 두 마리를 가지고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예수께 나와서 그래서 이 군중을 먹이려고 달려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수학적으로 생각할 때 터무니없는 일입니다. 어리석게 짝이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하늘나라에 들어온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여기 안드레는 심고 거두는 기적을 사용해서 그가 그리스도에게 심음으로 그리스도의 손을 움직여서 하나님의 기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달려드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인간의 수단과 방법과 지혜와 지식과 총명과 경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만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해서 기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길은 기적의 길인 것입니다. 신앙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인간의 이성과 수학적인 계산을 초월해서 기적을 베풀어 줄 것을 믿고 나가는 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기적을 배제해버리면 신앙이란 아무런 뿌리가 없습니다. 기적을 기대할 수 없으면 신앙은 신앙이 아닙니다. 그러나 기적을 기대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되고, 그리고 기적이 있을 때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신앙이란 하나님의 음성만 의지하고 인생 전체를 거는 겁니다. 아예 그냥 인생 전체를 하나님 말씀에 걸어요. 베드로가 풍랑이는 바다 위에 캄캄한 밤에 배를 타고 가는데 예수님 물 위로 걸어오면서 베드로 보고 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 한마디 믿고 칠흑같이 어두운 바다에서 풍랑 이런 곳에 배에서 밖으로 나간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생사를 걸어놓는 것입니다. 그런 그 말씀을 믿고 그는 배 밖으로 나가서 물 위를 걸어서 예수께로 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신앙한다는 것은 주저주저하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 잡히는 것 없어도 내 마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면 거기에 모든 것을 다 내어 맡기고 뛰어들어가는 것을 신앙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나아갈 때 나이 칠십오 세였었습니다. 그는 전토, 친척, 아비 집의 그 정든 곳을 떠나서 출발할 때 성경은 말하기를 갈 바를 모르고 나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이 젊은 사람도 아닌 일흔다섯 살 먹으신 분이 자기의 낯익은 고향 산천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고 말할 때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출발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신앙이란 하나님만 믿고 자기 전 인생을 내어 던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세속을 떠나서 하나님이 예비한 지시한 땅으로 가라고 말할 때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가 따라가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위해서 상상할 수 없는 위대한 삶을 예비해 놓은 것입니다. 아브라함 보고는 하나님께서 너희 고향 산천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할 때 우리 주님은 아브라함을 위해서 놀라운 세계를 예비해 놓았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로 삼 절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를 불러내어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으로 가서 살라고 말할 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예비해 놓았지 화를 예비해 놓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인 것이요, 하나님께서 우리 위해서 좋은 일을 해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에덴을 지었을 때 에덴에 좋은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먹기에도 아름답고 보기에도 좋은 실과가 나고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 것은 그렇습니다. 장차 천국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우리 위해서 예비한 것을 보면 그게 눈물과 근심과 탄식과 이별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앓는 것이 다시, 다시 있지 않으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신 하나님, 장차 우리가 천국에 들어갔을 때 영원한 낙원을 예비하신 하나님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고 살아나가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혼이 잘됨같이 우리 범사에 잘되며 간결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게 해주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담대하게 말하기를 야훼는 나의 목자시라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함께 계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야훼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라고 말씀할 수 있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대로 우리는 이 세속을 단호하게 떠나십시다. 세속이라는 이 세상, 마귀가 우리에게 준 전토, 마귀가 만들어 놓은 모든 이 세상에 우리의 신수한 것, 이 세상에 우리의 틀을 우리는 완전히 떠나서 주님이 우리 위해서 예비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과 함께 사는 신앙생활로 단호하게 들어와야 되는 것입니다. 타협적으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단호한 믿음과 단호한 순종으로 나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위대하고 놀라운 인생을 이 땅과 영원한 세계에 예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너무나 타협하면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귀의 세상에서 뿌리를 내려서 그 전토 친척 아비 집에서 타협하면서 신앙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단호하게 세속을 떠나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 중심으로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전토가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친척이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비 집이 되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지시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하나님 영광된 삶을 살게 하기를 원하시고 있사오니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가 십자가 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을 받았으면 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비해 놓은 삶 속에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매일같이 하나님 중심으로 서고 말씀 읽고 기도하고 감사드리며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 속에 살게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이 땅 생활이 떠나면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는 우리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